안녕하세요. Auto Speed Vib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소식과 가장 뜨거운 신차 공개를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중형 SUV 시장을 완전히 뒤흔든 차세대 모델, 바로 2026년형 기아 쏘렌토의 새로운 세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완전히 새롭게 재창조된 신형 쏘렌토의 모든 것을 지금부터 알아보시죠. 기아 쏘렌토는 항상 실용성과 안락함, 그리고 최신 기능들을 조화롭게 결합한 차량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2026년형 모델은 그 수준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새로운 디자인, 고급화된 실내, 그리고 전동화된 powertrain 옵션까지 모든 부분에서 한 단계 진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쏘렌토는 한눈에 봐도 이전 모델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상반된 조화, Opposites United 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이고 대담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full wide LED 주간 주행등과 통합된 대형 그릴이 적용되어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헤드램프는 더 날렵하고 공격적인 형태로 바뀌었으며 범퍼 디자인도 공기역학을 고려해 더욱 세련되고 스포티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한층 고급스럽고 세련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크롬 라인과 함께 부드럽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이 SUV의 존재감을 강조하고 있으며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알로이 휠이 차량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후면부 역시 LED tail lamp와 스포일러가 통합된 새로운 트렁크 디자인으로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프리미엄 세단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2026 쏘렌토의 실내는 고급 소재와 조명, 그리고 탑승객 중심의 구조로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져 몰입감 있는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은 간결한 레이아웃으로 설계되었으며 전자식 다이얼 기어 selector와 터치식 공조 버튼이 적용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상위 trim에서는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며 시트에는 열선, 통풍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편안한 드라이빙을 보장합니다.
또한 모든 좌석에 USB-C 포트가 마련되어 있으며 고속 무선 충전 패드와 뒷좌석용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까지 선택할 수 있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도 최적입니다. 실용성 측면에서도 쏘렌토는 여전히 최고의 SUV 중 하나입니다. 2열은 원터치 슬라이딩 기능으로 3열 탑승이 한층 쉬워졌고 트렁크 공간은 더욱 넓어졌습니다. 스마트한 수납 공간과 전동 폴딩 시트까지 더해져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파워트레인 라인업은 다양해졌으며 전동화를 중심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약 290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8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빠른 응답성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조합해 약 230마력을 발휘하며 연비와 출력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더 큰 배터리를 탑재하여 약 65km 이상의 순수 전기 주행이 가능하며 일상적인 출퇴근에는 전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안전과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서도 큰 진보가 있습니다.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자동 차선 변경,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360도 카메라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인접 차량과의 거리 확보 기능은 전문가처럼 여유 있게 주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자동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지원됩니다. AI 음성 인식 기능을 활용해 운전 중에도 자연스러운 음성 명령으로 내비게이션, 공조, 음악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2026 기아 쏘렌토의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 약 33,000달러에서 시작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풀옵션 트림은 약 5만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의 고급 사양과 기술력을 고려할 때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해외 언론과 자동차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가장 세련되고 기술적인 쏘렌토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유럽 브랜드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반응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는 이번 2026 쏘렌토를 통해 중형 SUV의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외관부터 실내, 성능, 기술, 안전까지 모든 면에서 진정한 다음 세대 SUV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을 넘어 그 여정을 즐기는 차량.
이것이 바로 신형 쏘렌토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Auto Speed Vibes였습니다. 2026 기아 쏘렌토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진진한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